피홈런의 기억 때문인지 지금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고, 아이고 손 빠릅니다. 3볼 1스트라이크. 깜짝 놀랐어요.
넌 나를 원해. 원해. 그리고 다이노스의 진짜 주장 석고 공룡좌 눕다. 가로철 가로철 들어가 우익수 뒤로.
안녕하세요. 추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제 경기에 이어서 SSG전이고요. 어제 경기는 졌어요. 처참히 졌고 하트 선수가 선발로 나왔는데 3런을 두 번 맞으면서 완전히 NC가 무너졌습니다.
끝났다. 하트 인생 끝났다.
근데 뭐 승패 상관이 없는 시점이라서 지는 건 괜찮긴 했지만 하트 선수의 그 사관왕 말끔하게 박살나면서 그게 좀 아쉽게 됐는데, 뭐 하트 선수 내년에 한 번 더 하려고 그런 거 아닌가요? 다이노스랑 재계약하고 싶으시대잖아. 그렇게 정신승리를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특별하게 공룡좌님 아시나요? 총 3명이서 공룡탈을 쓰고 외야 잔디로 가기로 했거든요. 총 2자리를 예매를 했고 제 지인들도 좀 있고요. 엔씨 팬분들은 다 아시겠다만 이 공룡좌님께서 공룡탈을 쓰시고 여기저기 직관을 다니시거든요. 그게 이제 올 여름이 상당히 더웠잖아요. 언제 해도 힘든 거지만 여름도 이제 그런 탈을 쓰고 버티셨다는 게 저는 항상 보면 존경스럽더라고요. 그런 좋은 영향력으로 NC에 대한 이름도 많이 알리시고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계신 분인데 감지덕지하게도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공룡좌님의 공룡탈을 전수받아서 코스프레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극한 직업 체험 한번 오늘 한번 해보고요. 답답하면 근데 벗을 거예요. 더운 거 참 못 참는 성격이어서. 그게 아니더라도 응원 막 하고 싶으면은 튀어나올지 몰라. 내 몸에 있는 알렉스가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일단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렛츠 끼끼. <laughs> 엠팍 도착했고요. 바로 들어갈라 했는데 근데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경기랑 마지막 경기 제가 잠시 보다가 가는데 그거 제외하면 이제 홈 경기 안 오거든요. 마지막인 거잖아 거의. 살짝 감성이 지금 F 감성이 지금 살짝 나올라거든요. 여기가 구장 안에 있는 잔디는 아니고 밖에 있는 잔디인데 여기 한번 그냥 누워보고 가겠습니다. 그냥 진짜 누워보고 싶었어.
까맣게 걸려.
다이노스 행복해라. 보이시나요? 들어가자. 아니 뭐야 이게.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니 <laughs> 아, 레전드 레전드. 가보자. 공룡 두 분은 되게 분주하시네. 벌써 앉아있어요. 제가 가서 제가 한번 합류해 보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laughs> 이거 뭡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귀여워. 대박 감사합니다. 짠. 공룡좌 세트가 있고요. 저도 꾸러미를 받아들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렛츠 끼끼. 아니 오늘 렛츠 공룡으로 할게요. 렛츠 공룡. 자, 이거 어떻게 했죠 근데?
에? 뭐야 이거? 아 이거네. 제가 공룡 소리 연습해왔거든요. 게임셋. 몰라, 모르면 물어봐야 돼. 됐나요? 이제 부풀어 오르는 중. <laughs>
서로 도와주는.
하면 안 돼, 나 싫어.
자, 아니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야, 모자이크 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지금 제 옆에 있는 사람 누구냐면 제 군대 맘마토임 맞나?
맘마투인 SSG 랜더스.
네, 어디 팬이죠 지금? 맞아, 스팬이어가지고. 뒤에 누구예요? 아, 최정 팬이구나. 어제 최정 잘했나요?
어제 좀 못했죠.
그러니까 <laughs> 경기 이겼으면 됐죠.
<laughs> 그게 또 맞죠. 근데 NC는 솔직히 <laughs>
맞죠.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마. 됐고, 신영은 어떤 선임이었나요? 아, 잘라, 잘라.
운전 <laughs> 유쾌하죠.
아, 안 되겠다. 어떤 선임이었나요?
유쾌했는데
아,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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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쓰겠습니다. 자, 오늘 누가 이기나요?
SSG 랜더스.
아니지. 오늘은 우리 NC가 이긴다.
아니 필요 없잖아요, 이겨도.
그럴 필요 없지만,
근데 약간 손나섭은 전타석 안타 치고 승리는 우리가 가져가는 걸로.
아, 근데 우리 어제 당신들이 우리 어제 하트 부쉈잖아.
이러면 인정? 하트 인생 끝났다.
<laughs> 우리 하트 심장 망가졌잖아.
<laughs> 이건 넘어갈 줄 나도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3런 두 개 보고 제 마음이 무너졌거든요. 오늘 같이 보는 분들인데요.
공사 공사.
나와, 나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는 21살 이소린 서태희입니다.
그룹인가요? 엔씨 혹시 좋아한 지 얼마 됐나요?
2019년 중3 때부터 봤어요.
오. 오?
저는 올해 6월?
우와!
오, 저도요, 저.
오늘 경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나요?
오늘 경기 이겨야 해요.
<laughs> 이기면 가을야구 가나요 혹시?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삐, 알겠어요. 재밌게 봅시다 오늘.
네. 너 추신영 공룡 옷을 입는 거잖아.
나 공룡이잖아. 자리에서 뛰어. 우리가
바람개비 한다고요, 지금? 시작! 오! 아니, 오빠는 엄청 크고 뒤에 분들은 너무 작은데요.
여기서 궁금, 공룡자는 소변 어떻게 볼까?
지금 소변 누는 건가요?
이렇게 나와도 얼굴 되게 너 추신영이잖아.
너 추신영이잖아. 어디가 진짜 공룡자일까요? <laughs> 마지막시 가자! NC 다이노스 승리를 위해.
이거 어떻게 하노? 엔씨 갬성. 귀엽다. 갬성. 성우가 방금 플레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땡. 엔씨 김주원 승리를 위해 라랄라. 김주원 안타.
아, 뭔디?
어? 전재환? 우와 우와. 와, 네. 공룡 뭐라고?
또 스피드가 하락을 했습니다.
비주얼 쇼크인데. 김셋. <laughs> 앉아있는 공룡. 죽지마. 신영아.
하은이 언제 와 근데?
하은이 언니 앞머리 상태가 조금 그래가지고 늦게 온다는데. 근데 여기서 되게 귀엽게 나온다.
시간과 공간의 방이 약간은. 공룡자님 진짜 대단하세요 여러분, 진짜로.
그니까 이거 입고 원정도 다 다니시.
그니까.
공룡이 물 마시는 방법. 공룡 한 보여드릴게요.
추신영, 너 죽을 것 같니? 응.
2회 초 하은이 언니 옴. 김.
아, 애들 인사해요.
나랑 친구야.
그런데 좋겠다, 친구 생겨서.
저거 산가요 지금?
아, 당연히 처음 봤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방금 왔잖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 거 어디 갔는데? 내 피자 어디 갔냐고?
아, 미안.
야, 어제 페퍼로니 피자 있는 줄도 몰랐는데.
근데 그 범인은 내가 아니야. 범인은 내가 아닙니다. 저는 분명 너 왜 자꾸 나를.
뭔데? 뭔데? 왜 말론데?
제발 제발 아웃.
홈런 타자 데이비스.
가보자!
하나 둘 셋 넷 데이비스. 와.
46홈런 올 시즌 홈런 선두.
일단은 맷 데이비슨 선수는 장단점이 확실합니다. 일단은 배트
야! 여기 게이 공주구나. 아, 나.
잠시만. 김희지? 갈까요?
돌릴 수 있을지 보여야 돌릴.
하나 둘 셋 넷. 안따 안따.
거기다가 또 김휘집 선수가 요키시 선수 등판 경기에서 은근히 강한 면모예요.
그렇습니다. 뭐
김희집 지옥이다.
나 죽어!
피홈런의 기억 때문인지 지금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고, 아이고 손 빠릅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깜짝 놀랐어요.
아니야 진짜. 어? 발차기 뭔데? 아, 김이 와! 원래!
확실히 엘리아스 선수는 김휘집한테 이 홈런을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서호철! 타임 스탑.
오! 한재환인데 한재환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엉덩이 흔들면 돼? Twerking을 하는데 공룡이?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너 김이집 아니잖아.
김희집이잖아.
너 히어로즈의 김이집이었어. 오케이, 더 이상 못하겠어 추신영. 이제 진짜 추신영으로 가라. 너 공룡 아니고 추신영이잖아. 가자.
그래 너
안중열 등장곡부터 들어가 보자. 그러면 알려줘라. 예.
Yeah, fucking dumb boy!
요런 느낌.
엥? 완전 아닌데?
아니야, 하지마. 그럼 쉬어 일단, 쉬어 일단.
다이노스 안중열 거침없이 가자 가자 안중열 안중열.
다이노스 안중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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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가.
최정원이다. 뭔데?
하나 둘 셋 넷. <laughs> 뭔데 이거. 그리고 다이노스야, 위기가 지나간 곳에는 꽃이 피기 마련이야. 그러니까 당신의 꽃을 피워라 다이노스. 아이.
김성우!
그렇지. 엔씨 김성우. 이 녀석 눈이 풀렸구만.
아니, 김성우!
아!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담장 넘어갑니다.
누가 대충 하라 했냐고!
뭔데? 괜찮아. 막으면 되니까. 네! 할 수 있잖아. 네 개!
김주원!
아주 나이스! 네 개! 낭낭이잖아.
원해. 정말 나를 원해?
우와! 미쳐! 천재! 야, 환붕아.
아니야.
아.
넌 그대로 재환이야. <laughs> 언니 문어 진짜 잘하는데.
성화한테 문어가 돼.
어머.
하나, 둘, 셋, 넷!
들을 응원하는 팬들이 많이 공룡을 그러니까 참 전 세계적으로 공룡을 좋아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뭐 한편 또
그니까 하잖아. 할 때 해주시잖아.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다이노스 김희집.
가자, 공룡 둘.
안타 안타
마치 이래도 치나 보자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지금 제가
김태현아 보여줘.
안타 안타 날려버려.
다시 너 재수강해라. 예!
아!
추신영 무너지다.
살짝 졸린 것 같죠?
뭐라고?
혹시 약간 졸리신가요?
아니.
오! 너 누구의 김이집이야? 당신 지금 누구의 김이집이냐고. 엠박이 이제 낭만이라니까!
엉덩이 홍보. 나 엉덩이 싫어. 아, 똥 냄새 난다.
아이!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얼굴을 갖다 대는 사람 처음 봤어.
Yeah, I'm fucking dumb boy!
갑니다. 다이노스 안중열. 한 번 더 들어가. 다이노스 안중열. 안중열. 누구 안중.
프로포즈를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뭐야 이게?
다음 유니폼인데.
추신영의 다음 유니폼은 SSG의 최정.
에? 에?
류진욱이 너무 잘하고 있는데 성환 씨가 제가 듣기로 류진욱 뒷담화도 한번 걸렸다고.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생각? 한번 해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공룡자님한테 들켰거든요.
좋아하는데요?
언니.
공룡자님 귀에다 대고 류진욱 막 와!
귀에다 대고 류진우 너 나가 이래.
아니!
자, 성환 씨가 시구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할 건가요? 하나, 둘, 셋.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기쁩니다.
아니 어제도 나 이 한마디 하고 끝나는 거예요. 추신영식 최정원 혹시 아시나요?
아, 알죠.
기억하시나요?
검정 고무신.
성하는 식으로 하면 안 되나요?
성환식 뭔데? 하나, 둘, 셋, 넷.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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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 자식아. 하나, 둘, 셋, 넷. <laughs> 그렇지. 와, 갑니다. 하나, 둘, 다이노스 엔씨 최정원.
최정원 안타.
무슨 그림이야 이게? 김상욱이야? <laughs>
엔씨. 아, 가방 되게 귀엽다.
엔씨 김성우. 야야야야야야! 아, 오늘 진짜 답답하이. 그냥 안타 하나 벌레다 나. 오, 엔씨 김주원 자 라라라라. 야! 왔다! 김주원아! 끝까지 해라! 아주 나이스! 누구 김주원 아주 나이스!
미쳐! 천재환! 가라! 지니어스야. 아 진짜. 아, 제발 미끄덩? 잔디 미끄덩? 아. 두 방울 이걸로 정확하게 찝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한 끼끼가 저한테 인공눈물 넣는 거 잘못됐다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수정 한번 했거든요. 한번 봐주세요. 처음에 이걸 딱 뽑다요. 살짝 안 흐르게. 여기서 저는 원래 이렇게 썼죠. 이거 안 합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 끝까지 쳐다봐 그냥 끝까지. 한 번에 딱. 쫄지마 쫄지마. 딱 척척. 아 척척. 이거예요.
있습니다.
깔끔 깔끔.
제가 준 동영상 보신 건가요?
봤는데 뭐 이상한 뭐 여기 안에 넣으라 하더라고요.
여기 아니 넣으라고 했는데.
여기 짜라고 내가 넣고 싶으면 넣을 거야. 아니 힐에 이용찬 뭔디? 아니 뭔데 이거? 이용찬 뭐냐고. 근데 이용찬을 내는 게 지금 낭만이야.
나 사실 보고 싶어.
너 뭐라고? 약간 변태 느낌이 살짝. 용찬 극장에 대해서 알고 있어?
언제나 위기를 자초하는.
아 냅다 갖다 대고 보내 보니까. 들어가야지. 포크볼 살짝 떨어지는 그거 들어갔냐?
아니 아니에요.
아 진짜. Fire fire 이용찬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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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아세요? 하나 둘 셋 넷.
파이어 파이어 이용찬 파이어.
<laughs> 한번 할 줄 알아? 한번 해볼래?
왜 이러냐고.
파이어. 아니 그거 아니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일단 주자 1, 2루는 쌓고 가야 돼. 그게 맞아. 그게 드라마니까. 해피엔딩 재미없거든. 바로 뺏어 먹어버리고. 타임 타임 타임. 아! 자, 잡아! 잡아! 잡았냐? 아!
이게 바로 용찬 극장.
이런 각도는 있네. 자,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가요?
나오는 노래.
이용찬 당시 마무리 올라온 건 아니야. 근데 마무리 투수였잖아. 이런 거 다 이겨내는 게 당신의 재질이었다고. 자질. 들어왔다 이거는. 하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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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무리니까. 마무리였으니까.
이용찬! 이용찬!
간사한 거 봐 아주 그냥.
최저.
야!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속보 공룡좌 눕다. 속보 공룡좌 눕다.
완전 망해버렸잖아. 어! 한다 한다.
ONC 승리를 향해 외퇴하자.
가까이 바뀐다. 가슴에 벅차올라.
감미로운 노래였네. 노래가 좋았네요 이 노래. 맹세라 다이노스야. 내년 가을에는 우리가 이곳에서 다시 볼 수 있는 걸로. 우리가 비록 여기서 떠나지만 내년 그 내후년에는 꼭 보게 해달라고. 안 했다. <laughs> 공룡좌 기절하다. 4대 0이고 용찬 해임. 용차의 해임이 3점 줘 3점.
근데 저 이걸로 찍으면 엄청 못생기게 나와요.
광각이라 그래. 이렇게 하면 얼굴이 무너져. 아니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왕! 왕!
아!
SSG 가을 가자. SSG 가을 올라가. KT랑 한번 박터지게 싸워봐라. 아파트 들었어?
아니, 제이에게.
제이 정보 추신영 이선희 노래 좋아한다. 어쩌라고. 안물안궁이라고 웃자라고. 내가 좋아한다고 그냥 너 좋아하듯이. 이게 제이에게라고? 아 제이 나라나나나란 엔씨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진다 해도 가을이 사라진다 해도 엔씨 난 너를 사랑해. SSG 가고 싶은데 이거 보니까 제이에겐 진짜 못 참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오 다시 앞으로. 오 엔씨 다이노스. 아! 맷 데이비슨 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포기 no no. 포기 no no.
화이팅! 나 얼굴 개망가졌는데.
오케이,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서철로 가라. 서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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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철! 가로철! 들어가! 우익수 뒤로!
할 수 있었잖아.
박민우 누구? 박민 누구? 박민우 빠라바바빠빠빠 뭐라고?
가자 가자 가자.
하요. 어어어 프랜차이즈는 보여줘야 된다.
날려버려.
안타. 아이고, 아 뭔데? 아 뭔데? 아 뭔지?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어떡하지?
어떡하냐고.
그래, 8회 초 또 1실점. 화이팅 화이팅.
넌 나의 모시기.
Beautiful life.
파이팅 파이팅.
넌 나의 뷰티풀 라이프. 아닌데? 아닌데? 몰라. 어쩌라고 그냥 불러. 10대 0. 이거 이제 못 봐 얘들아. 얼마 안 남았어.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약속의 8회니까. 추신영 끝까지 가자고. 엔씨. 아! 왔잖아. 그리고 다이노스의 진짜 주장
나진 오빠야.
다이노스. 오빠! 오빠!
오빠! 아우! 떠나서 NCC 위해 보고 싶었다고 진짜. 울지마 울지마. NC 승 위해 뛰기. 아, 붕준이다. 하나 둘 셋 넷.
김명준.
짝짝 짜자자. 힘찬 목소리. 아이고 준아. 맞아요. 아, 붕준이는 귀여운 거였네. 점프. 오케이, 우리 힙합 크루야. 다시 한번 오른쪽부터. NC 왔다 왔다 왔잖아. 할 수 있다고. 그리고 해결 지어줘야겠지. 프랜차이즈 스타가 될 김주원. 누구?
김주원.
네이사.
김주원.
빠르! 란라! 빠빠! 빠빠! 삐뽀! 빰삐! 됐다! 됐잖아! 됐잖아. 끝까지 하면 되잖아.
넌 나를 원해.
원해!
내게 빠져.
빠져!
넌 내게 미쳐.
미쳐! 천재화! 말롬롬 세 번이면 역전이다. 집중하자. 이용찬 몸 풀어. 아, 나왔구나. 안태! 가자! 넌 내게 빠져! 미쳐! 천재화! 다이노스야! 힘들 때는 우리가 누구! 그리고 공격자 두 명 다 누구! 그래, 억지 스트리트 한번 해야지. 다 같이 모여 가자! 마산 스트리트 바닷바람 거친 항구의 도시 아줌마의 구수한 마산 사투리. 난 떠나왔네 꿈을 가득 안고서 가냐고 있다는 꿈이야. 뛰어!
Come on, 마산 스트리트야. Come on, come on, 나의 나의 친구야.
힘들어? 한 번 더!
Come on, 마산 스트리트야.
죽인다 엔씨 다이노스야. 마지막이야. 우리가 누구? 뛰어! 엔씨! 엔씨! Let's go time stop! 김찬 가라!
빰 빰 빰 빰.
어이! 어이! 어이!
서자
Time stop 들어와야 돼 지금! 영상 4번 더 보자. 서호철 후역씨! 느그 안타!
다이노스 서호철 승리를 위해.
안!
안.
나이센도리 박민우 느그! 느그!
가자 가자 가자. 흐려졌는데.
고생했다 다이노스야. 다이노스에게 한마디.
아니, 너넨 고생 안 했어. 우리만 고생했어.
우리 연봉 반띵하자. 사랑해.
이제 봐서
너무 미안. 내가 너무 미안.
우리가 미안해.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마지막인 거예요.
공룡 잠들다 이곳에. 이봐 공룡, 우리 내년에 가을 갈 수 있잖아. 이봐 공룡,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내년에 다시 본다. 가라.